비타민 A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비타민 A는 성장과 생식기에 필요한 아주 중요한 영양제입니다. 강력한 산화 방지제이기도 하며 신체 호르몬으로 작용해서 유전자의 발현에 영향을 미칩니다. 심장, 폐, 신장 및 기관들이 올바르게 기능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별히 지용성 비타민으로 이 결핍 시에 다양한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데요. 그래서 비타민 A가 부족하지 않도록 섭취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타민 A의 가장 좋은 효능 중에 하나가 시력 개선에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특히 야맹증을 완화시켜 주기도 하고요. 암이나 기타 질병이 있는 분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특별히 카로티노이드의 이 적절한 섭취로 인해서 암 발생 위험을 낮춰줍니다. 특히 전립선암, 대방암 예방에 정말 큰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비타민 A에는 이 항산화 물질인 베타카로틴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세포의 손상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꾸준히 섭취할 경우에 노화를 방지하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콜라겐의 노화를 막고 피부의 잔주름이나 색소 침착을 예방해 주기도 합니다. 또한 비타민 A 같은 경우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고요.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혈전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해 줍니다. 또한 우리 몸속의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동맥경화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에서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야맹증이나 혹은 목구멍, 가슴, 복부에서 감염 위험이 높아지고요. 몸이 건조해지고 피부 자체가 좋지 않습니다. 또 어린아이에게 있어서는 성장이 지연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질병에 노출되기가 정말 쉽습니다. 음식으로 섭취할 수 있는데요. 보충제는 영양소 흡수에 문제가 있는 경우에 도움을 주기도 하지만 잘못하면 다량 섭취가 될 수 있고 그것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보충제 사용은 다른 영양소의 가능한 결핍을 숨겨서 잠재적으로 급성 및 장기 건강의 문제를 야기시킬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것이 맞냐면 특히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이 대표적인 음식, 비타민 A가 풍부한 음식은 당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안에 항산화 물질인 리코펜이나 루테인도 풍부하고요. 시금치에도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칼륨, 철분, 엽산도 많은 대표 비타민 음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노화 방지, 빈혈 예방에 좋아서 가임기 여성이나 임산부에게 특히 좋은 식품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블루베리도 정말 좋은데요. 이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 또 풍부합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시력의 보호와 백내장 예방에 정말 좋은 성분이 들어있기도 합니다. 호박과 고구마, 멜론, 망고 등의 이 주황색 음식들도 정말 좋습니다. 특히 이 주황색 음식에는 베타카로틴, 즉 비타민 A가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A에 대해서 우리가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요. 보충제는 과다 섭취하지 않는다. 이것을 가장 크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에 가려움증이 동반될 수 있고 피부 건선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력의 변화가 올 수 있고 이유를 알 수 없는 이 두통이나 메스꺼움, 구토, 현기증, 무기력증, 그리고 간의 질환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비타민은 몸 안에 축적이 쉽고 배출이 일어나지 않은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간에 저장되는데요. 과할 경우에 간 수치가 높아지게 되면서 현기증이나 무기력증 등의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탈모나 지성의 머리를 갖게 되고요. 임산부의 경우 특히 과한 섭취는 위험할 수 있는데 조산이나 기형아 출산이 야기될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